모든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어, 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 부르는 노래도 어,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이런 노래를 부르죠. 어, 축복해 주는 말도 어, 잘 살라고 합니다. 심지어 욕을 해도 에라이 나쁜 놈의 자식아, 여기까지 욕이지만 그 뒤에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런 식으로 어, 욕을 합니다. 사실 모든 사람들은 다 잘 먹고 잘 살고 싶죠. 이 땅에 많은 그 종교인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하는 내용들도 보게 되면 뭐 결국은 잘 살아보겠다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러면 도대체 잘 사는 사람은 누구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낄 때 이 잘 사는 사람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 잘 사는 것으로 그렇게 에, 이해를 합니다. 우리 동네에서 제일 잘 사는 사람이 누구냐? 제일 큰 건물을 가지고 제일 돈이 많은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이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사는 사람이 누구냐? 재벌들 가운데에 뭐 주식이 가장 많거나 또는 돈이 가장 많거나 자산이 가장 많은 사람을 어, 잘 사는 사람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사람들은 자기 재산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잘 몰라요. 어, 계산하고 있는 동안에 자꾸 올라갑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잘 산다고 하는 그룹들의 회장들을 그 보게 되면 어, 확실하게 자기 자산 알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백 등에도 들지 못합니다. 한 이백 몇 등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렇다면 제일 잘 사는 사람은 얼마만큼의 돈이 많은 사람이냐? 아, 평생 쓰고도 남을 돈이 있으면 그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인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재물로 어, 잘 사는 것과 못 사는 것을 어, 평가하기 때문에 돈이 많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복권을 어, 선택을 합니다. 로또 복권이 등장한 이후에 나라가 온통 그 로또 열풍으로 들썩였던 때가 있죠. 너도 나도 인생 역전을 시켜보겠다고 복권에 몰립니다. 일 등으로 당첨된 확률이 팔백만 분의 일이라 그래요. 일 년 동안에 벼락을 맞을 확률이 두 번 맞는 것처럼 그렇게 당첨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일어나기 힘든 그 일이 바로 나에게 일어날 것을 기대를 하고, 어, 복권을 구입한다는 것이죠. 허황된 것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그 허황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당첨되게 되면, 일단 부자가 되게 되면, 돈이 많으면 잘 사는 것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복권에 당첨되고 많은 돈을 가지고도 인생이 무너지게 되고 가정이 파괴되고 모든 관계가 깨지게 되고 삶이 파탄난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누구나 다 돈이 많은 사람을 잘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돈이 많다고 잘 사는 사람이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보게 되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잘 사는 사람이라고 인정을 하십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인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가운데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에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살게 되면 진짜 잘 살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 그대로 지키는 행위를 우리는 순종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순종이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가 아래에서 듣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겸손하게 듣는 것이고 주의 깊게 듣는 것이고 경청하는 것이고, 그래서 들은 말씀을 경청한 그 말씀 그대로 살아보는 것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그 명령을 따르는 것을 우리는 순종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이렇게 말씀을 시작을 해요. 이 규례와 계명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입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냐? 우리의 신앙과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질서입니다. 법 조항들이죠. 이걸 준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 그대로 지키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게 되면 순종하는 삶이죠. 그리고 이렇게 순종하게 될 때에 진짜 잘 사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게 되니까 풍요로움과 평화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잘 사는 사람은 재물이 많은 사람, 부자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감으로 어, 풍요로움과 평화를 누리는 사람이 진짜 잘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해봄으로 순종함으로 진짜 잘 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참으로 좋으신 우리 하나님, 주께서 우리들에게 아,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해 살아갈 때에 평화로움과 풍요로움을 주어서 잘 사는 삶이 되게 하신 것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생각과 우리 뜻대로 잘 살아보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말씀을 순종해서 진짜 잘 살고 잘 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앉은 자리가 복 있는 자리, 섰는 선 자리가 복 있는 자리, 그리고 우리가 일하는 자리가 복 있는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보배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